일로 와봐.
됐어. 그래 들어가지 마, 효건아.
하나 잡아줘 여기서.
감기 걸린다.
딱 좋아.
예, 있어요. 우평이 아저씨도 있고.
나 잡아요. 나 잡아요.
자, 효건이 얼굴 돌려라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나 잡아요. 나와 누나 줄게.
효건이, 아니, 효건이 얼굴 돌려. 엄마 찍었어. 아빠가 알았어.
나 다시 찍어줘.
야, 야, 여기서, 여기서 찍고 있어.
아우, 이쁘다. 좋았어, 좋았어.
아
여기도 봐줘봐.
하지 마, 누나 밀지 마, 효건아.
아니 이런 거 아니야. 당기라고. 빨리 빨리. 당기라고.
효건아, 얼굴만 돌려.
효건아 얼굴 좀 돌려봐.
빨리 누나 찍어 힘들어. 야 땡기지 마 땡기지 마.
어, 이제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빨리 와요.
빠진다, 신발.
나 잠깐만 나 다 다 다 찍어줘 나 나가봐. 나 찍어줘. 야 나도 찍을 거야.
알았어, 누나 하고 있을게. 너, 야, 물 앞에서 해. 위험하다, 너 어째.
아니야 난 닭을 할 거야. 하나 둘 셋 할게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효건이 됐어, 여기서 해.
아 그런 게 어딨어?
야, 효건이도. 효건이도.
효건아, 너도, 효건아.
어이. 빠지마. 넌 빠지면 안 된다, 그게.
예쁘다. 아우, 이쁘다. 여기서 찍으니까. 생각보다.
아이고야.
응, 이리 와. 비 온다.
엄마 일로 와봐.
효건아, 모자 써.
우리 둘 다 할래. 이거 잡아봐. 찍어줘. 찍어 일로 와봐. 너는 여기에.